축제가 다 끝나고 화약 냄새만 남더라도 Forever I remember 화려했던 불꽃의 향연. 이렇게 헤어지지만 가장 빛났던
KB손해보험의 이 기세가 얼마나 강한지를 볼 수 있는 경기.
절대로 잊지 마. 지금 우린
누구나 예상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욱 충격적이었고요. 앞으로 KB손해보험의 경기가 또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
놓기 시작했어.
드디어 대폭발을 하고 있는 KB손해보험입니다.
안 들릴 만큼 요란히 터질 불꽃을 기다리면서 깜깜한 하늘에 빛을 터뜨린다.
대단한 기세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요.
이 봄배구의 진한 향기를 더 만들어내고 있는 KB손해보험입니다.
서브 득점! 득점 났어요.
이준영! KB손해보험 스타즈 팀 창단 이후 최다 연승 7연승을 완성합니다.
경기 끝났습니다. 의정부 KB손해보험 8연승. 또 한 번 별들의 역사가 새로 쓰입니다. 창단 첫 9연승을 달성하는 KB손해보험 스타즈.
시즌 정말 인상적인 역주행 시즌을 KB손해보험이
지금 경민 불패가 계속 이어지고 있잖아요.
저에게 KB스타즈는 이번 시즌 꿈이었습니다. KB스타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꿈 같았기 때문입니다.
희망이다.
행복인 것 같습니다.
별.
완벽 그 자체.
큰 응원이 된다.
원동력이다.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 하면서 이겨내는 모습을 보면서 아, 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저렇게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.
너무 수고하셨고 다음 시즌도 이번 시즌 같이 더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즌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까지 달려오면서 얻은 것들이 있고 그거를 또 이뤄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기 때문에 수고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정말 멋있었어요.